오너 우.
윤석이 보고 올리라 할게.
근데 왜 케이에프씨야?
치킨 좋아하는 거 같은데?
그럼 우리 버거킹 하자.
닥쳐!
나 버거킹 좋아. 와, 강경호 몸 봐봐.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강경호 또라이 아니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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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선수를 데리고 왔어, 강경호.
Hi.
이 새끼 가슴이 더 커진 것 같아. 어디서 보면 찌찌밖에 안 보여. 찌찌 나와. 에헤이. 봐봐, 동해. 이 중앙에 주인이가 없잖아, 그냥.
내가 없잖아.
아니야, 민수야.
핸디캡?
근데 그거 알지? 나 살짝 나 없으니까 저렇게 벌어지는 거야. 아, 지금 말. 좀 더 뛰어. 굉장히 아, 요즘 규민이가 폼이 좋아. 태민이 태민이 좋았어 이제.
잘 안 보인다 여기. 나 옷만 좀 갈아입게.
나 교체해야 되는데?
바로?
어.
누구랑 해?
김선이.
반반이야?
태민 정신 안 차려?
<laughs> 잘하고 있어.
아,
아,
체크하면 되지? 갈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 아는 분 있어?
어?
아는 분이?
아니?
그러면?
세다. 아이. 됐다. 성민이었으면 알지, 성민 그때 내가 칭찬한 거.
뭔데?
볼 딱 발밑에 딱 주고 김현수는 존나 멀리 뻥 차가지고. 저 누구야?
아, 나 저 저기 잘하는 애. 한의대. 개똑똑. 축구를 똑똑하게.
아니 또 또 또.
어? 잘해. 우리 애들보다.
야, 너도 왜 더 타냐? 나랑 똑같냐?
야, 네가 더 까매 지금. 지금 개까매 지금.
아니, 나랑 똑같냐?
형 근데 형 처음 봤을 때부터 저랑 같은 종족인 걸 알겠어요.
왜 이렇게 탔어? 남자 까매야 돼. 남자가 하면 어? 김성민만 하고.
아이 왜 그러는데?
야, 근데 독이 뭐더라? 팔뚝 찬 거다? 아니 팔뚝이 게 씨발 걔 팔뚝이야.
어,
오, 오, hi.
넌 안 뛰어?
어.
나는 이 쿼터부터야.
나 검은색. 흰색 찍었어. 흰색 타다가 검은색 탄 거야.
난 이 쿼터에 들어가. 아, 나 지금 준비고 뭐고 지금 똥 싸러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나 이제 찍고 있을게.
아, 지금 똥, 똥이 존나 마려운 것 같아.
갔다 오세요.
아, 이거 지금 이상해 몸이.
갔다 오세요.
한 골 먹혔어.
공 저기가 선택한 거야 형?
진짜? 일 대 영이야?
어.
십이 분, 칠 분 남았네.
교체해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나 늦어가지고 병준이가 다시 뛰어.
아이고. 아, 근데 압박이 진짜 세.
야야야야야야.
야, 이런 거 병준이 클리어.
와우! 시원하노?
이거 넘어갔다.
오.
내가 봤을 때 병준이가 진짜 세상 제일 병준이가 세상 제일
응?
어, 너무 온다.
하고 싶은 거 같아. 걔 웃으면 끊기지.
병준이 해피바이러스. <laughs> 병준아.
제가 진짜 스트레스 빵이라니까?
미친년.
우리랑 하던 팀인가?
아, 너네 잘했다.
와!
잘했다. 혼자 해라.
래시포드?
나이스.
아, 고민되네.
넌 부장이라면서 계속 와?
어? 아이 이거 근데 운동 삼아 오는 건 진짜.
열, 열정페이야?
아니, 운동 삼아 와야 돼.
페이 없어.
반대 이거 안 하면 운동을 아예 안 해.
<laughs> 아, 그래? 아, 그런 마인드, 그런 마인드 최고다, 야.
진짜 이렇게라도 따라기 타고 오면서 그게 운동이야. 재활이자 운동이야.
어, 잘 올렸다.
어? 우와! 아! 누구야? 병준이야?
병준이지. 병준 저거 할 사람 병준이밖에 더 있냐?
미친년. 저까지 갔어?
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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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존나 잘 따.
병준아 세레모니해 세레모니.
아, 그니까.
너 아니지? <laughs> 아니 나 너인 줄 알았네. 너 너인 건 줄 알았어. 뭐야?
야, 둘 중에 하나 가야지.
어?
근데 좀 시간 된다. 예? 저건 좀?
네.
돌아, 아, 에, 오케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누구야?
뭘,
아, 그 용병. 지난번에 그 보람에 왔던 그 사람 아니야?
모르는데 처음 봐.
잘했어, 잘했어. 어, 누구야?
저기는 뭐 지인인 것 같은데?
아, 같은 거야? 같이 왔어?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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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몰라, 나는. 그냥 지훈이가 얘기하길래.
아, 그래?
어, 야, 이거. 오케이.
나이스 태민!
어디가?
형 혹시 화장실 어디야?
너도 가?
어.
아, 나 옆에 사람 있으면 못 사.
한 칸밖에 없던데?
아니, 나 오줌 쌀 거야, 오줌.
한 칸밖에 없어.
진짜?
그런 거 같은데?
아, 나 학생 싫어하는데.
누가 봐도 너잖아. <laughs>
오, <laughs> 정병준 잡아먹으려 그러노. 이 새끼 어디가, 어디가? 센터백 아니야?
까비.
안 돼. 막아야 돼, 슛!
왜 여러...
아, 수비가 안 돼.
아깝네.
지고 있어? 몇 대 몇이야? 이 대 영?
당연히.
아, 벌써?
벌써 두 골이 넘었네.
벌써 이 대 영이라고?
근데 이해해야지. 그냥 지금 피터급 때리잖아.
강병호 뭐해? 강병호 가슴만 키웠냐?
지금 준남이 형이랑 준호 계속
일단 <laughs> 미친놈.
열어도 돼. 동, 어, 아, 까비야.
야, 태민이!
아, 어, 나이스 됐다.
넘겼나?
겹친다.
원석이 없나 오늘?
있어.
아, 오늘 안 오는 거 같던데? 카톡 보니까?
그 카톡에 있던 것 같았는데?
아, 내 말 카톡 보니까 막 대체자가 막 있던데? 오, 나이스. 창희야, 창희야, 해주냐? 창희야. 오? 오! 아, 잘했다 근데. 어? 오? 오?
그래, 해결했으면 됐다.
까비.
그냥 뭐 버리냐? 나이스.
어이구? 오, 와.
나 선크림 좀 발라주면 안 돼? 지훈아?
빡쳐?
나 손에 선크림 묻히기 싫은데?
아, 내 손에 선크림 하는 거 존나 싫어해.
붙어줘야 돼!
근데 이거 원래 이렇게 축구가 이런 쫄깃쫄깃한 맛도 있어야지.
존나 안 좋게
이렇게 화나?
존나 화나.
누가 뭐?
내가 없으니까.
너가 아니면 내가 없어. 가운데서 가운데서 볼 툭툭 눌러.
짧아.
내가 안 준다고 뭐 가운데로. 알지. <laughs>
근데 누구야? 왼쪽 윙? 지금 누구야? 나 이렇게 봤을 때, 아, 박민수야? 아, 나 이렇게 봤을 때 누구 모르겠냐?
머리 짧아가지고 잘라가지고.
잘랐어?
이거 언제 기록이야?
진짜?
아, 여기한테 치면 안 되는데.
근데 여기가 아까 했던 팀이지?
형 여기 세 번째예요. 형.
진짜? 오, 오, 그 어디지? 성수진 팀? 성수진 팀이었나?
아 맞아 맞아.
그치? 아, 그때 다 이겼잖아.
보람에서 두 판 하고 두 판 다 이겼었는데 벌써 무슨 두 골이.
<laughs> 뭐해, 보여주는 거지? 기대할게.
네, 그렇지. 왜, 왜 같이 하는 거야?
가슴팍 좋, 오! 아, 좋다. 아, 좋다.
적금이 워킹 벤치라서.
오!
형, 형 아닌 것 같은데.
준서가 몇 분이야?
십일 분.
네가 얼마큼 오는데? 똑같이
오, 갑바 뭐요?
와, 뭐야?
잘해.
같은 팀 아니야? 다음 교체? 말해줘?
일 분 있다가.
네 명이.
알았어.
아 활동량이 많다 상대가 안 돼.
십이 분에.
응, 오케이, 오케이.
병준이.
왼발이구나.
야, 병준이 아니 태민이구나. 태민이랑 교체하고 병준이가 태민이 자리로.
어, 오케이.
나이스 컷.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어?
어, 이건 가야지. 동현아, 가야지, 가야지.
빠른데?
오케이, 오케이.
까비야. 다음에 나가면? 지금 교체?
아니, 다음, 다음에 나가, 다음에 나가.
십이 분 오케이.
뭔 자동우야.
늦었는데 이런 쭉, 쭉 내리기, 쭉 내리기, 쭉 내리기.
안 돼. 사이드.
병.
오, 나이스. 아, 오른발 까비.
아, 까비. 쉽지 않았다.
아니, 왼발이었으면 진짜.
야, 근데 뭐 지금도 선크림 바르긴 해야 돼?
발라야지.
<laughs>
아, 안 그럼 나처럼 돼봐봐.
선택. <laughs> 옆에 옆에 선 옆에
바, 바르고 있으면서.
아니, 나처럼 돼.
선례가 있긴 해.
어, 말.
다음 교체 교체 심판님 교체요.
심판님.
나가면 오케이 오케이.
어, 말하려고.
어우, 나이스 콜.
오케이.
그래, 한번 해, 한번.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그렇게.
오케이, 승현 잘했다.
태민이도 있다.
형 달라 그래, 형.
돌아, 돌아.
동현이 형 달라 그래.
태민이.
달라 그래. 달라 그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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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근데 갖고 놀아봐.
볼 돌려도 될 것 같은데.
뭔가 뛴다.
오케이.
오, 개 좋다.
됐다.
크로스 아우.
심판님! 심판님!
<laughs> 아니 왜 벌써 그냥 <laughs> 표정 뭔데?
야, 근데 애초에
와!
아니, 패스보다 더 전력하지. 뭔데, 왜 자꾸 드리블 하는데? 사이드백 가, 그러면. 사이드백 하라고.
오, 창이 좋았다잉. 아!
너 지금 너의 장점은 네가
좋다! 나이스! 아! 뭐해? <laughs>
Good!
스위퍼네?
야, 신동원! 너 뭔데? 뭔데?
야, 제삼 발로 했어야지.
해병대가 왼발도 못 써?
이렇게.
해병대가 왼발도 못 써? 에반데?
좋다. 아, 까비.
나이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안돼. 아니 원석이 있다고. 아니 작긴 하다 여기가. 여기가. 야 너무 끈다.
아. 어? 동해 나이스, 동해 나이스. 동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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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해.
됐다, 됐다.
나이스.
자, 근데 애들이 지금 안 움직여.
아니 그러니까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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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박민수 덮고 때려!
수비 일자에서 달라는데 어떻게 어떻게 뛰냐?
지금 왜 이렇게. 야야야 끝까지. 아, 저 새끼 포기가 빨라.
<laughs> 이상한 거 하고 포기. 야, 해, 해, 안 끝났어.
아유. 다시 복구하고 싶다. 존나 더운데? 말이 안 돼. 야야야 박민수 야! 박민수 살찐 거 같는데? 야 근데 반대로 가야 돼 얘들아.
좋은데요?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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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안 벌려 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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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안.
Good. 야 사이드 와줘야지. 사이드 없잖아.
나이스.
여기서 여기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사람이
못 참겠지 막 그리고 치고 싶지 막. 어, 막 묻혀버리겠지.
아 너무 잘 들어갔어. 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야, 근데 적극성이 지금 제로야.
그니까 이거 싸가리 가서 이렇게 한번 해야 돼 안에 들어가서.
수미랑 수미 압박을 좀 타이트하게 해줘. 너무 잡는다 상대. 볼을 너무 잡아.
원투해, 원투해.
야, 창희.
그렇지, 그렇지.
가왜?
아, 쟤 왜 이러냐? Good!
아, 원석이 형. 아, 내 친구도 자꾸 내가 원석이 형 엄청 빠르다고 말해놨는데 한 번도 못 봤어.
진짜?
어, 저번에도 원석이 형 와, 오긴, 오긴 왔는데 안 뛰어.
어디 어디?
저기 그
아, 이거 뭐야?
똑똑하다 하더라고.
파란색?
한국?
강민수 한 건 해라 진짜! 아 진짜 살쪄왔다니까 일본 가서?
졸라 처먹고 왔어.
아니 살이 존나 쪄왔어.
오!
어? 얼마 썼냐고? 나? 일본 가서? 백만 원. 거기 팁으로 십팔만 원 놓고 왔어. 돈을 놓고 왔어.
깜빡하고? 깜빡이라고 그랬지.
내가 팁이라고 생각하기로 했지. 야. 야,
와, 박도현다, 박도현다.
잘 건지지 않냐? 학교 경기장에서 못 하죠? 선생님? 씨발. 맨날 공부죠?
내 밟았어, 내 거야.
좋다.
내꺼, 내꺼, 내꺼.
뒤에 간다! 창희야 뒤에 간다!
신뢰가 없어. 왜 이래?
오! 야, 그냥 더럽게 좀 해라.
야, 움직여!
이거 거의 이상호 제트인데.
동이 이산지 이산지라.
아, 진짜 적성이 없다고 강민수. 야, 근데 오늘 러그버그 없다?
저 러브버거 내가 빨아들였어.
강세트 러그버그 잡으러 가고 싶다.
아, 봤어, 봤어.
존나 웃기던데.
제가 항상 가가지고.
아니 그, 그 털보 아저씨 만나서 아 털에 그 러그버그 들어간 거 잘 닦으러 가고 존나 진지하게.
나이스. 좋다.
관리한 거야? 심판 맞아, 심판. 빨간 거, 빨간 거.
어, 나한테 말 안 하는데.
봐봐, 안 했어?
진수 요새 내가 연락 심했어.
야, 아, 자 바로 디디. 아, 까비.
오케이, 한 골.
한 골 나이스. 야, 옛날 기억난다. 저기 존나 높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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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존나 높다. 어, 나 아니, 넌 맨날 나오면서 왜 안 하냐고. 이준서.
예? 아, 저는 부상자. 오.
아니, 박민수 너무 안쪽으로 들어가잖아. 파고드는 거. 뭐야 뭐야, 나이스인데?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인데?
여기까지 봤어?
반대로 줬다. 나이스.
좋다.
야, 규민아 처리해도 돼. 처리해도 돼.
야, 시원한데? 여기 <laughs> 저 골대 뭐 있어?
야, 골 아니냐 저거?
그쵸? 어.